가, 갈대숲을 지나 에, 또랑을 지나 개울을 지나 산을 굽이굽이 돌아서 에, 이렇게 에, 내가 그 내 그 자유를 찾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것을 에, 지금 나는 에, 굉장히 지금 에, 말도 못하게 행복을 느끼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이렇게 나오면은 저 세계를 잊어버리고 에, 부처님 석가모니 마냥 에, 다 잊어버려요. 저쪽 세상을 잊어버리고 나의 여기서 문명, 문명 세계 아무도 옛날에 있었던 그런 이렇게 아무도 없는 데서 어, 내 나는 지금 아, 사람 지금 사람도 아무도 없고 여기는 아무도 먹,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런 데만 다니면서 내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마음도 맑아지고 에, 모든 것이 이제 내가 이제 에, 행복이라는 것을 찾을 수가 있어요. 행복하다. 그래서 내가 이제 웃고 노래도 하고 에, 그렇게 하죠. 그래서 이렇게 다니면은 에, 저도 이제 그 한 달 전에 에, 슬픔을 당했어요. 우리 큰 조카가 에, 저기 운명을 달리했어요. 나보다 나이가 더 어린 조카고 장조카인데 그 조카가 예, 형님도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 조카가 모든 일을 다 하던 그런 조카가 아, 내 곁을 떠나갔어요. 예, 그래서 코로나는 아닌데 그렇게 건강하고 건강이라면 알아줄 정도로 건강했어요. 그 조카가. 어디 내가 어디 가 어떻게 조카랑 자주 만나는 그런 조카니까 내가 물어보죠. 너는 저 조카는 건강하지? 그러면 아, 작은아버지 저는 뭐 어디 아픈 데 하나 그런 거 없어요. 항상 그래서 나는 그 조카가 지금도 떠났다는 것은 예, 믿어지질 않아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잘 웁니다. 난 우리 어머니 돌아가셔도 그렇게 안 울었어요. 예, 조카의 그 사진을 어, 그, 그 해놓은 것을 보고서 그 내가 그, 어, 다 그 치르고 화장에 다 치르고 올 때까지 그 조카 내가 그 임할 때 얼굴하고 내 얼굴을 비교해내면서 그렇게 물어본 적이 없어요. 저, 제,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내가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슬펐어요. 지금도 예, 중간중간에 가다가 생각을 하면 눈물이 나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이쪽 이런 데로 나오면 안 좋죠. 내가 웃을 형편이 아닌데 지금 아직 얼마 안 됐으니까 웃어도 난 웃을 그런 웃음이 나올 저기가 아닌데 여기면 다 잊어버리니까 내가 그 웃음이 나오는 거예요. 가는 세월 바람 타고 흘러가는 저 구름아 수많은 사연 담아 내 갈 곳이 어둠에냐. 구중궁궐 처마 끝에 한 맺은 매듭 엮어 안개강 건너서 깊은 뜻 그렸더니 북에도 영하도 구름이 양 간 곳 없고 오리타 녹스는 정산에 홀로 우는가. 어떤 사람이 내가 이렇게 노래를 가끔 부르니까 우리 같은 뭐 노래를 불러봅니까? 뭐, 뭐 합니까? 이렇게 노래를 불러 뭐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 이 노래 잘하신다는 사람이 없는가? 뭐 어떤 사람은 가사가 틀렸어요. <laughs> 가사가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아, 제가 압니까? 이 노래 그 뭐 연속곡이고 뭐 그런 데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저기 한번 그런 데 한번 들어보고 그러는 님이 뭐 우리 같은 뭐 노래를 불러서 어떤 사람이랑 가사가 어디서 틀렸지? <laughs> 내가 가사 틀리는 거 그런 거 갖고 아, 노래 잘하면 내가 가수 했지요. 예, 그런 건 <laughs> 생각 안 하고 부르지. 한 조각 구름 타고 떠도는 저 달님아, 수많은 사연 담아 내 갈 곳이 어둠에냐. 구령포 한 자락에 구구간장 애태우며 안개강 건너서 깊은 뜻 그렸더니 북에도 영하도 구름이 양 간 곳 없고 오이타 녹수는 정산에 홀로 우는가. 오늘따라 노래가 왜 이렇게 내가 내 마음이 슬퍼지네요. 예, 그래요. 가사가 맞는지 안 맞는지 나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고, 예, 노래방 가서 지나 지금 노래 부르지 뭐 지금 내가 뭐 가사를 뭐 몰라요. 지금은 옛날에는 가사를 다 알았는데 지금은 노래방 가서 가사 보여야지만 알지 가사 한번 모릅니다. 그 나는 몇 가지를 그냥 내가 이렇게 대강대강 부르는 거야. 근데 이거 봐봐요. 내가 이 노래를 왜 부르면서 우리 조카를 생각하게 되고, 에, 우리 조카도 어, 참 먹고 살만하다 뭐 이렇게 됐는데, 이 장녹수를 내가 이게 보면은 그 에, 첩의 딸 아닙니까? 옛날에 첩이라는 게 지금은 그런 게 없지만은 옛날에는 첩은 참 이게 진짜 첩은 엄청나게 서러움을 많이 받았어요. 첩의 자식은 제사를 지내도 마당에서 지냈어요. 방에 와서 제사를 못 지냈어. 저만큼 떨어져서 제사를 지내야 돼요. 예, 그렇게 했는데, 예, 그렇게 괄세를 많이 받았지요. 그러면 장희빈이는 그렇게 에, 에, 첩의 딸로 태어나서 중전까지 돼가지고 자기 자식이 아들이 세자 책봉까지 받았어요. 그렇게 했는데 결국은 사약까지 받았잖아요. 뭐 때문에? 욕심 때문에, 시기 때문에. 그렇게 자, 그 첩의 딸로 태어나서 예, 중전까지 됐다는 것은 우리나라 역사의 처음이잖아요. 그렇게 장희빈이가 예, 그렇게 예, 예, 중전을, 어, 중전까지 책봉을 받아가지고 자기 자식이 세자로 책봉받고 탄탄대로 탄탄대로 그렇게 갈 수 있고 영, 영원히 그 행복을 예, 간직할 수 있었는데, 그저 온갖 욕심이 차서 내놓은 꼬라지에서 조금이라도 어, 벗어나는 것들은 못 보고 온갖 그저 그냥 아주 저, 응? 에, 못된 행위를 다 했기 때문에 결국은 자기 아들이 세, 세자 책봉까지 받았어도 에, 장희빈이가 사약을 받잖아요. 그런 걸 생각하면은 에, 얼마나 그 사람의 그 욕심이 얼마나 엄청난 그 화를 불어오나, 아, 이것을 내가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나는 내가 오늘 조카를 생각하면서 에, 이렇게 이제 그 욕심, 그 조카도 어, 에, 돈을, 우리 조카가 재산이 한 천억 가까이 됐었대요. 그래서 내가 그만, 네, 그만 욕심 부려라, 부려라. 그렇게 저 인천 쪽에서 큰 무슨 사업을 했는데 틈만 나면 도, 따고 자꾸 매립지, 이걸 인천에 그 매립지가 많더라고. 자꾸 사다 보니까 이 재산이 그 정도로 됐었어요. 그 정도로 됐는데 내가 여러 번 경고를 했어요. 너 여기서 잘못하면 너 큰일 난다. 예, 지키는 것도 중요하니까 그만해라. 그만해라. 그런데 그것을 안 듣더라고. 사람의 욕심이 내 그렇다는 걸 내 조카를 이해를 해요. 땅 한 마지기 사면 두 마지기 샀고, 두 마지기 사면 열 마지기, 열 마지기면 백 마지기 사고 싶은 게 사람의 욕심이에요. 그건 뭐 부정할 수 없는 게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카한테 엄청난 그 경고를 했어도 만나기만 하면 걔 있죠. 너 여기서 잘 지키는 게 중요한 거야. 너무 욕심 부리지 마라. 그렇게 엄청나게 해왔어도 예, 결국은 어, 그렇게 하다가 하나가 넘어졌어요. 넘어지는 게 도미노식으로 그 엄청나게 대출받아 사고 대출받아 사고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다 보니까 한 번 넘어지기 시작해 그 천억 재산이 다 날아가고서는 자기 살고 있는 집까지도 다 와서 다 딱지로 붙이고, 예, 걔가 우리 조카가 서른 살 조금 넘어서 오십 평짜리, 오십사 평짜리가 얼마짜리를 그런 엄청난 데서 살았어요. 예, 그렇게 사서 조카가, 예, 조카가 그, 어, 집을 샀다고 해서 거기 오라고 해서 거기를 갔는데, 예, 나는 조그마한 집에 살고 조카는 그렇게 오십 평이나 넘는 집에 살으니까 거기도 부패를 시기로 해갖고 저기도 가지고 와서 한참 더 가는 것 같더라고. 우리 집이 이렇게 가면 그만인데. <laughs> 그렇게 하던데 하루아침에, 예, 그렇게 되고, 그러다가, 예, 걔, 어, 우리 조카가 그, 예, 저기가 좋아요. 이 머리가 좋아. 예, 이 사업 쪽에는 아주 그 밝고, 그러다 보니까 금방 또 일어나더라고. 그래 금방 일어나 가지고서, 예, 집도 큰 놈 사고 아주 그 자기가 그 사업에 지금 번창하는, 번창을 하, 막 하는, 잘 나가는 판국에 운명을 이렇게 달렸어요. 그래서 나는 그것을 이제 지금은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너무 가슴이 아픈 게 뭐냐면 그, 그 엄청나게 다, 아, 송두리째 다 넘어갔을 때 그 산꼬라당 같은 그런 데에서 천안에 어디 산꼬라당 같은 데 제사를 지내러 갔는데 큰 조카니까 제사를 모시잖아요. 제사를 지내가서 많이 울었어요. 그렇게 엄청난 좋은 집에 살다가 제사 상을 하나 놓고서 절을 할 수가 없더라고. 그 정도로 아주 그냥 주방하고 복도만 이렇게 해서 방 하나 갖고 이렇게 사는데, 어, 뭐 이건 뭐 참 눈물이 너무 나더라고. 어떻게 돼서 이렇게까지 됐냐. 예, 그렇게 해서 내가 나도 제사를 지내가서 많이 울었어요. 그랬던 조카가 다시 일어나 가지고서 이제 살만하게 딱 되니, 되자마자 몇 년 안 됐어요. 살만하게 된 데가. 그러자마자 요번에, 에, 코로나 이런 것만 아니었어도 병원을 옮길 수도 있었는데, 에, 큰 병원으로 가서, 가서 있었지만 더 큰 병원으로 옮기려고도 했었는데 병원 측에서나 그쪽에서나 연락을 해도, 예, 환자를 안 받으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또 그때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단, 코로나가 가장 심할 때였기 때문에 뭐 병원이나 어디나 뭐 총 뭐 비상 상태에서 뭐 방문객도 전부 다 뭐 다 주소하고 이름까지 주민등록까지 써야 되는 그런 아주 중대한 시기였어요. 그래서 그 조카가 한 달 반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운명을 달리했는데, 지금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 병을 그걸 고칠 수도 있었을 건데 큰 병원으로 갔으면 더 그때 옮기지를 못했어요. 그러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카의 모든 일을 다 내가 끝마치고 내가 지금 아직 한 달이 안 됐는데 예, 중간중간 이렇게 차를 끌고 가다가도 그 조카 생각이 나면 눈물이 나요. 너무 불쌍해갖고. 아직 갈 나이가 안 됐잖아요. 올 유월 달에 뭐, 뭐, 뭐 환갑이라고 하더라고. 그게 나보다 나이가 더 어린데, 예, 그렇게 된 거 생각을 하면은, 예, 지금도 엄청나게 지금, 예, 다니면서도 중간중간 생각이 나요. 그러면 생각이 나면은 또 그 조카랑은 나랑 또 사이가 가장 좋았어요. 큰 조카기 때문에. 예, 우리가 형제가 많은데 그, 그 조카하고는 나, 나하고는 모든 일을 상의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조카였었어요. 예, 그런 뭐 산소고 모든 집안일에, 예, 그 조카하고 나하고는, 예, 성격이 좀 어느 정도 맞고 또 작은 아버지 말도 잘 듣고, 예, 그런 조카였는데 그런 조카를, 예, 잃어버리니까, 아, 다른 조카가 있다를 하는데 그놈들한테는 정도 없고, 그러니까 내가 더 방황을 하게 되고 마음이 더 많이 아프죠. 그래서 내가, 에, 오늘 내가 이렇게 그 조카를 생각하며 장녹수 노래를 부르면서 내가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이 허무하구나. 아무리 부귀영화를 그렇게 누리고 있던 장녹수도 하루아침에 사약을 받고 자기 아들이 세자까지 됐는데 책봉이 돼갖고 사자까지 됐는데도 그, 그렇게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길밖에 없는데도 그 욕심 때문에, 예, 그렇게 사약을 받을 정도면 기가 막힌 거 아닙니까? 예, 그런 거 저런 걸로 생각하면은 첫째는 욕심을 버려야 건강합니다. 예, 욕심을 버리면은, 예, 아무 저희가 없어요. 나는 그래서 어떻게 남은 세상을 어떻게 살다, 예, 즐겁게 살다 가는 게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매일 돌아다니면서 그 지역에 가면 뭐가 있어요? 물어봐요. 내가 사람들한테. 그리고 그 지역에 핸드폰에 쳐보면 맛집 쳐보면 나와요. 그러면 그 지역을 다 돌아다니면 그 찾아다니면 먹습니다. 지금. 예, 여러분, 예, 집에만 계시지 말고 시간 나면은